얘들아! 얘들아, 이리 와봐. <laughs> 너희들 영웅이 뭔지 알지? 히어로. 영웅은 세상을 구하는 사람이야. 근데 세상에는 영웅을 해치려는 나쁜 사람들이 정말 많아. 그래서 영웅은 절대 정체를 들키면 안 되거든. 사실 아저씨는 영웅이야. 어? <laughs> 못 믿는 거야? 그럼 증거를 보여주지. <laughs> 자, 이거 보이지? 이게 아저씨가 악당하고 싸우다가 난 상처야. 너희들, 아저씨가 전 세계 악당들하고 어떻게 싸우는지 궁금하지 않아? 얘기해줄까? <laughs> 대신 약속을 해줘야 해. 이건 너희들한테만 알려주는 비밀 이야기거든. At the secret. 이건 영웅들의 말로 비밀이라는 뜻이야. 너희들 비밀 지켜야 한다. 약속. <laughs> 영웅은 사실 피곤해. 매일 비행기를 타고 세계 여러 나라를 다녀야 하고 절대 정체를 들키면 안 되니까 항상 변장을 해야 돼. 비밀을 지키는 건 참 피곤한 일이란다. 불안감이 엄습해온 것은 바로 지난 여름이었다. 이전까지 나는 나 자신의 의지로는 아무것도 쓴 적이 없다. 문득 내가 글을 쓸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떠올랐다. 나는 무엇이든 해야 했고 그 불안은 너무나 거대했다. 내가 글을 쓰기 시작해야 할지 모른다는 생각은 아주 갑작스레 떠올랐다. 그것은 그 불안감이 엄습해온 이후였다. 나는 무언가를 해야만 했고 그 불안을 떨쳐내야만 했다. 하루 중 가장 좋은 때였지만 이제 해질 무렵은 아주 불안하다. 아주 끔찍하게 불안하다.
모르겠다. 이 불안감을 견딜 수 없는 까닭에 나는 이 소설을 쓰고 있다. 나는 여기 앉아 있다. 나는 혼자다. 나는 여기 존재한다. 그것이 이 불안감이다. 나는 내 집 다락방에 앉아 글을 쓰고 있다. 지금 기분은 그리 나쁘지 않다. 막 쓰기 시작했을 따름이지만 소설을 쓰기 시작한 것은 좋은 생각이었다고 나는 생각한다. 이 불안감을 견딜 수가 없고 그것이 내가 글을 쓰는 이유다.